안녕하세요. 보람할렐루야 탁구단 김동현 선수입니다. 어, 제가 포핸드 드라이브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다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타점이 제일 중요해요. 라켓 각은 그래서 이 정도 한 떨어져서 이 정도가 제일, 일단은 제가 서비스를 가지고 있을 때 여기, 여기는 이제 스트레이트 보낼 때 이제 시스템적으로 되게 이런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이제는 네, 지금은 다음번에 할 거는 제가 서비스를 하면 이제 제가 많이 돌아서다 보면 상대가 화 쪽으로 이렇게 많이 돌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잡아, 한 방으로 잡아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설명으로 드리자면 서비스를 넣고 상대가 치키타가 들어오면 이렇게 휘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확 이렇게 치면은 되게 어렵습니다. 이렇게 회전이 이렇게 오기 때문에 여기서 화 쪽으로 이렇게 감아서 걸면은 되게 이게 불안합니다. 불안한데 오히려 이렇게 왔을 때 까서 까서 옆에서 좀 두껍게 이 밑쪽을 맞춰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탁 임팩트 여기서 끝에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 돌리려고 오면 회전이 많이 오기 때문에 회전이 백으로 오면 백이십으로 잡아줘야 들어갑니다. 근데 회전이 백으로 하는데 뭐, 뭐 좀 불안하거나 이러면 이렇게 뭐 칠십, 육십 쓰면 무조건 걸리거나 날아가게 되는데, 회전이 치키타가 백, 백으로 오면 제가 여기서 임팩트를 백이십으로 날아가야 안전하고 훨씬 파워도 세집니다. 코스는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서 그냥 화 쪽보다는 미, 몸쪽이나 백 쪽으로 그냥 여기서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치면 되게 불안. 화 드라이버가 막 여기 맞고 막 여기 튀어나가고 얇게 맞고 막 밑에 걸리고 되게 많은데, 여기서 그냥 이쪽 몸쪽 보고 몸쪽 보고 보면 회전에 따라 여기 몸쪽 갔다가 이제 사이드 갔다가 더 나중에 자신 있으면 그냥 아예 백쪽 사이드 보고 걸면은 그러면 이제 한 방에 이제 팍 들어. 한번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항상 타점은 여기서 앞에서 잡아요.
어, 일단은 그냥 민볼, 그냥 쇼트볼 드라이브는 뭐 이게 감든 미들 이렇게 상관이 없는데, 왜냐면 회전이 없기 때문에 네, 치키타의 상구에서 하면 이거는 제가 하나 걸었을 때 받았을 때는 민볼이기 때문에 그건 회전이 없기 때문에 저의 힘으로 회전을 주면 공격이 되는데, 근데 이제 상대가 치키타라면 회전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옵니다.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치면 이게 옆으로 이렇게 회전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회전이 오는데 여기서 이렇게 감아버리면 절로 날아가는 경우가 되게 미스랑 되게 불안합니다. 일로 날아갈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회전이 일로 오면 반대로 이렇게 쳐줘요. 네, 반, 이렇게 치면 훨씬 안전하고, 그래서 만약 상대가 회전을 구십으로 온다 그러면은 최소 백은 쳐야 되고, 백으로 온다 하면 이 백이십으로 나가줘야 파워도 그렇고 안정성이 훨씬 많습니다. 그 일단은 시합 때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상대가 서비스를 놨을 때 제가 짧게를 잘 이렇게 찍어서 놨을 때 상대가 거의 백 쪽으로 무조건 길게 찔러줍니다. 그러면 거기서 돌아서서 일단 대각선을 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놓고 일단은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거는 상대가 서비스 하면 제가 확, 확쪽에다가 짧게 놨을 때 상대가 대부분 이제 딸, 이제 딸려 들어오면 백 쪽으로 길게만 해줍니다. 그럼 거기서 잡아낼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 커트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제 어느 정도 임팩트를 주고 돌았을 때 제가, 제가 잘났다 싶으면은 살짝 떨어져 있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상대가 늦었다 싶으면 무조건 딸려 들어가서 길게 해주기 때문에 이게 길게 줘도 이제 쳤을 때 짧게 놓고 한 한 발 정도 미리 놓고 일단 첫 번째 나와야 됩니다. 자세를. 그리고 돌았을 때 커트볼이기 때문에 쇼트공은 되게 이렇게 돌았었는데 커트볼은 많이 안 돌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돌았습니다. 타점이 놓고 놨을 때 바로 놨을 때 바로 바로 할 때 오른쪽 다리에다가 거의 왼쪽은 항상 라켓 반대쪽은 항상 지탱하는 거고, 드라이브 할 때 오른쪽에 팔십 퍼센트 이것도 똑같이 팔십 퍼센트 잡아서 여기서 이것도 똑같이 커트볼 왔을 때 타점을 여기다 둬야 돼요. 왔을 때 다, 여기 공이 여기여든 여기여든 항상 앞에 둔 다음에 타점을 주고, 여기서 똑같이 쇼트볼은 좀 이렇게 나오는데 커트볼은 좀 더 옆으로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더, 더 밑으로 무릎이랑 해서 가깝게 좀 밑으로 내려간다. 쇼트볼은 좀 조금 더 거리를 두는데 쇼트, 커트볼은 밑으로.
놓고 밑으로 들어가서 타점 앞에 두고, 이제 여기서 나갈 때도 스윙이 여기서 한 여기서 팔십 퍼센트 잡았다가 탁 끝에 잡아줘야 돼요. 커트, 커트볼은 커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풀리면 안 되고 탁 덮어줘야 돼요. 공이 오면은 덮어준다는 느낌으로 탁. 제가 한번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치키타랑 돌아서 걸 때처럼 마찬가지로 이제 상대가 한 많이 써, 한 다 열 개 정도 이걸 써먹으면 상대가 지킵니다. 만약에 찔러줬을 때 들리면 지켰다가 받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짧게 놓고 한 열 개 중에 두세 개 정도는 스트레이트로 공격을 하면 되게 득점이 많이 나오고, 상대가 이렇게 가게 되면 또 백쪽으로 뭐 약하게만 걸어도 많이 들리는 볼이 시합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 전에 한 열 개 중에 한 세 개 정도는 이쪽으로 많이 공격하는 게 좋습니다. 이것도 똑같이 짧게 놓고 아까처럼 똑같이 오른쪽에 중심을 두고 짧게 놓고 잘 들어가면 살짝 빠진 다음에 오른쪽에 중심을 두고 공이 오면 타점이 앞에 잡아야 되고, 대신 여기는 짧기 때문에 많이 돌았으면 안 됩니다. 많이 돌았으면 여기 코스가 어렵기 때문에 놓고 공이 여기 와도 자, 놓고 짧게, 이거는 짧게, 대각선은 길지만 스트레이트는 짧게 짧게 잡아야 돼요. 하고 짧게, 이거 똑같이 타점 앞에 잡고 이것도 밑으로 내려가야 되지 옆으로 빼면은 이게 스윙이 안 나오기 때문에 어렵고, 이것도 똑같이 옆에서 내려갈 때 옆으로, 그리고 또 이것도 똑같이 더 짧게 더 덮어줘요. 이거는 짧기 때문에 완전 짧게 덮어요. 더 덮어준다는 느낌. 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트레이트 드라이브 거는 걸. 그래서 이렇게 짧게 지금처럼 짧게 짧게 돌아요. 다리가. 대각선은 크게, 여기서 짧게. 자, 다음에 알려드릴 거는 김동현의 필살기 일 번입니다. 구 대 구나 십 대 십 이런 상황, 거의 대부분 듀스나 이런 상황은 다들 긴장이 많이 되고 되게 그런 상황에서 포핸드 드라이브로 잡아서 득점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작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맨, 그 게임을 하면 미, 서비스를 미들이나 화쪽이나 대부분 많이 놓고 하기 때문에 상대들이 구 대 구 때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구 대 구 상을 지키기 때문에 더 강하게 들어오거나 상대가 먼저 화로 돌리거나 몸쪽으로 돌리거나 저를 들리게 만드는 상황이 많은데, 저 필살기 일 번은 음, 구 대 구, 십 대 십에서 이제 상대가 이제 길게 뭐 화로 들어오거나 돌리로 대부분 많이 들어오면, 자, 서비스를 계속 백 쪽으로, 화 쪽에다 넣고, 만약에 서비스 넣을 때 화 쪽에다 넣고 미들로 넣고 백쪽 사이드 넣고 이렇게 보여주면은 상대가 들어와서 제 움직임을 보고 돌립니다. 그러면은 제가 아무리 공격 드라이브를 세게 걸어도 받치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 화로, 제가 화로 넣는다고 보여주고 백쪽 사이드로 넣으면 대부분 상대가 들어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치기는 어렵습니다. 구 대 구, 십 대 십 상황에서 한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쭉 이렇게 들리기 때문에, 모션이 들리기 때문에 백으로 올리면 거기서 지키고 있다가 제가 여기서 드라이브 걸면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득점이랑 승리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필살기, 이제 김동현에 대한 필살기 이 번입니다. 두 번째 작전은 똑같이 두, 듀스나 구 대 구에서 이제 제 포인트를 잡아야겠다 할 때 작전인데, 이번에는 대부분 이렇게 들어가면 짧게 뭐 포핸드, 미들, 백 쪽으로 대부분 많이 가져갑니다. 근데 또 길게 찔러줬을 때도 그냥 이렇게 밋밋하게 찔러주면 상대가 보고 강하게 나옵니다. 근데 저는 대부분 원바운드로 이게 백쪽 사이드나 롱쪽 사이드나 놓으면 상대가 서비스 놓고 구 대 구 때 짧게나 길게 그냥 이렇게 오는 걸 기다려서 다닥 이렇게, 이거는 연습을 많이 돼 있어서 그냥 자동적으로 잡습니다. 근데 저도 역으로 회전, 리시브 때 회전을 줘서 바깥 회전을 줘서 백쪽 사이드나 미들 사이드는 이렇게 툭 찍어 놓으면은 여기서 화 쪽으로 올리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이, 이거는 뭐 다른 화 드라이브 잡는 사람 작전을 많이 사용하는 건데, 이 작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고맙습니다.